여러분 반갑습니다. 특별한 토지, 오늘 양평급매티비 시청자 여러분들께 누구나 진짜 꿈꾸는 배산 임수와 좌청룡 우백호라는 수식어에 맞는 양평군, 여기 위치가 양평군 옥천면 소재지에 있는 용천리라는 곳입니다. 용이 승천했다 해요. 그 좌청룡 도일봉과 우백호 백운봉의 기운을 감싸고 있는 곳으로 옛부터 풍수적으로 명당의 형국의 지세를 가지고 있다 하여 매우 인기가 많은 음, 이쪽 위치에 있는 소재지입니다. 이렇게 제가 지금 들어와 있는데 진입로고요. 여기 차가 되어 있는데 이쪽은 전원주택지입니다. 전원주택 단지고, 입구에는 이쪽에 사 미터 포장도로에다가 요 밑에는 또 육 미터 포장도로로 되어 있습니다. 저 밑쪽에 이제 주택들이 즐비해 있고요. 상단에 위치해 있는 이 자리에서 올라가서 한번 제가 이 토지를 전체적인 모습과 한번 브리핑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저 위쪽에 바라보이시는 게가 이제 요 토지 주택의 이제 뒷산인데, 어, 저렇게 석축 이쪽으로 해가지고 둘러놨습니다. 마감 처리를 하셨고요. 기초 토목공사를 완료한 토지입니다. 경기도 양평군 옥천면 용천리에 위치해 있고요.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 토지 면적은 사백오십삼 평에 어, 지목은 이제 임야고, 이곳의 장점과 여러가지 부분들을 제가 좀 설명을 좀 잠깐 드리자면, 인기도가 매운 소재지인 거는 누구나 보시듯이 이쪽에 저 위쪽부터 해서 보시면은 저게 용문산입니다. 저 용문산 줄기하고 도일봉과 백운봉이 이쪽에서 정확하게 보입니다. 지금 날씨가 약간 좀 흐리고 좌측은 아주 맑습니다. 근데 앞쪽은 좀 구름이 있고 지금 장마철이라 그걸 감안했을 때 주변에 이런 산세라든지 주변 view를 보시면 빠르게 이해하실 겁니다. 요런 형세를 가지고 있고요. 산에 이제 둘러싸서 감싸여져 있는 모습이고, 정남향입니다. 바라보이는 쪽이 정남향이고 우측편이 옥천 시내입니다. 제가 이쪽으로 좀 가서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옥천 내에서도 고급 주택들이 즐비해 있는 소규모 단지에 위치한 전원주택지입니다. 하루 종일 따스한 햇살이 비춰주고 실거주하면서 관리하시기 매우 편리한 단지에 위치해 있습니다. 피톤치드가 아주 많이 나오는 곳으로 저쪽에 용문산 그리고 백운봉 다 보이고요. 도일봉도 보이고요. 그리고 뒤쪽 모습들, 이쪽 전망, 전체적인 전망, 진짜 하늘에서 바로 이렇게 내려다 볼 수 있는 전체적인 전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양평은 주로 역마다 주차장이 있어 그곳에 이제 차를 주차하여 전철로 출퇴근을 하는 선호도가 높은 편입니다. 그래서 대구는 역에서 이제 차로 주택까지 이제 오시는데, 차로 여기 아신역까지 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산 넘어가면 이제 중미산, 자연휴양림, 대부산 패러글라이딩장, 산하사 계곡, 하나콘도, 뭐 체육공원, 모든 뭐 농협, 마트, 학교, 병원 바로 우측편에 오 분 거리에 시내, 이쪽이 바로 시내입니다. 시내 위치에 있으면서도 아신역과 육 번 국도 차로 약 오 분, 그리고 서울 잠실 송파 방향까지 해가지고 약 한 사십오 분이면은 소요되는 위치에 어, 이쪽에 있는 토지입니다. 어, 매도인께서는 이제 좋은 주인을 기다리면서 재산 정리를 하시고 이제 고향으로 돌아간다는 어, 입장을 밝히셨고요. 이쪽에 주택을 하나 지으셔가지고 넓게 쓰시면 됩니다. 지금 평수도 이게 아주 그 사백오십삼 평이면은 정말로 딱 집을 짓고 정원까지 꾸며가지고 쓰시기에 너무나 괜찮은 어, 그런 평수입니다. 제가 이걸 왜 특급 급매라고 얘기를 했는지 하나 힌트를 드리자면, 여러분들 이쪽에 토지가가 보통 보시면 알지만 지금 나와 있는 이 매물의 그 금액에 두 배가 넘습니다. 근데 이거는 반값도 안 되는 금액에 나와 있는 거라 여러분들께 자신 있게 소개하는 거고요. 본 영상을 보시고 이 영상을 또 찾으려고 하면 매우 힘듭니다. 그래서 양평급매티비 이 영상을 보시는가 동시에 구독을 눌러 주시고요. 바로 그 구독에서 한 번 더 확인해 가지고 본 매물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아니면 이 매물을 또 확인하려고 하면 찾기가 어렵습니다. 아직 신생 채널이라 여러분들께 광고가 많이 안 되고 있습니다. 들어와서 보시면은 초특급 급매들 많이 있고요. 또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어, 금액에 맞춰 가지고 찾는 매물들 저는 있습니다. 양평에서 진짜 홍길동 같은 존재라 여러분들이 찾는 매물들은 제가 다 잡고 있습니다. 근데 그걸 하나하나 다 찍으려니까 시간도 안 되고, 그 와중에 여러분들이 연락을 주신다면 여러분들의 금액에 맞춰서 또는 어, 여러분들의 용도에 맞춰서 원하시는 매물 없으면 제가 만들어서라도 드릴 테니까 원하시는 거 꼭 이 번호로 연락 주셔가지고 저하고 좀 상의를 하시면 제가 자문도 좀 드리고 하겠습니다. 다시 본 토지로 들어와서 이게 풍수적 형당으로 봤을 때는 이쪽에 입지 조건을 보시면은 이렇게 산이 감싸고 있는 이런 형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주변에 이 뒤로는 아무것도 없죠. 이제 산이죠.
임야로 되어 있고, 이쪽 주변에서 가장 높은 쪽에 위치해 있는 저쪽 산을 빼고는 여기가 제일 주택으로 지으면 제일 위입니다. 그래서 이곳에서 여러분들이 주택을 짓고 정남향을 바라보고 따스한 햇살을 비춰주는 이곳에서 한번 전원생활을 시작하시는 걸 강력히 추천드리고요. 본 매물 매우 급합니다. 여러분들 관심 가져주시고 빠르게 누구나 연락 주셔가지고 이쪽에 주택 짓는 조건이면 제가 여러가지 건축적인 부분이나 상행, 상담을 좀 해드릴 테니까 이쪽으로 와가지고 답사를 하시고 본매물 잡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쪽으로 해가지고 지금 이쪽까지도 지금 바닥은 이제 콘크리트로 이 정도 약 한 열다섯 평 정도는 이쪽에 지금 콘크리트를 깔아 놓으시고, 토지 경계는 저쪽 그 전봇대가 보이시는 쪽 있잖아요. 저 앞쪽에 저쪽까지입니다. 전체적으로 제가 나가서 또 한 번 더 보여드리겠지만 자연 경관이 수려합니다. 첫째는. 두 번째는 이런 금액에 이런 매물 없죠. 자신 있게 제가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자, 완평지로 해놓고요. 이쪽에 토목공사를 해서 이쪽은 이제 완평지로 다 해놓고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쪽까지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쓸 수 있는 공간들 무지 넓게 되어 있습니다. 자, 양평급매티비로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